네, 안녕하십니까. 자, 그 이번 주 페파 전도회가 있었죠. 우리 대원들 그 주제가 뭐였죠? 네, 예수님의 프로포즈인데 우리 교단의 이름을 갖고 설교를 하셨죠. 한번 우리 교단의 이름을 대원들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네, 제칠 일 안식 예수 재림교회입니다. 그래서 어, 관련된 주제로 오늘 또 설교를 어린이 설교하면 좋을 것 같아서 재림마을에 가면 저희 교회에 대한 어, 이렇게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게 만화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이야기하고 예, 좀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기 보면 정호와 재림이가 나와서 예, 그것이 알고 싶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다음을 넘겨보시면요. 어, 최근에 이제 몇 년 동안 우리 개신교, 우리 교단은 안식일 교회지만 일요일 교회를 이제 일요일을 준수하고 있는 분들을 개신교라고 하죠. 굉장히 큰 집단인데 최근 이십 년 동안 네 번이나 그 개신교의 학자들과 언론인들이 모여서 우리 교회가 전통교회인지 이단인지 이렇게 연구하고 발표하는 포럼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우리 교회는 아무래도 이렇게 이단이라는 어떤 그런 프레임이 씌워져 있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나 또 군대 가서도 괜한 오해를 받고 그렇죠. 하지만 정확하게 다음을 넘기시면 네 번이나 우리 교회에서 열린 것이 아니라 개신교회 언론인들과 학자들이, 교수들이 모여서 우리 교회에 대해서 연구하고 발표를 했습니다. 특별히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에 어, 신학과 그 당시 교수님 네 분이 나가셔서 첫 포럼을 했던 것을 이게 비디오 테이프에 있어가지고 저도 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도 여러 차례 검증을 하고 네 번의 어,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다음을 넘기시면요. 재평가 포럼에서 토론한 어, 유명한 한국의 저명한 신학자들은 한결같이 한국 교회의 무분별한 이단 정책 때문에 그렇지 않은 교회들이 많은 해를 끼쳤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을 넘기시면, 그래서 재림교회는 전도에 열심이고 신자들 삶이 깨끗하고 건전한 정통 복음주의 기독교로 전 세계에 알려져 있다라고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다음을 넘기시면요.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꽤 재림교회, 특히 안식일교회라고 하면서 이단시하고 잘못된 어, 경향, 그 선입견을 갖고 계신 분들이 여전히 있지, 있습니다.
왜냐하면 꽤 예전에 우리 안식일 교회에 대한 진리를 전하다 보니까 이 진리를 깨닫고 꽤 많은 분들이 저희 교회로 예전에 많이 넘어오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음을 넘기시면 그 교회에 계셨던 목회자분들이 분노하게 되고 재림교회를 하나의 그 이단이라는 프레임을 가지고 몰아붙이면서 많은 신자들이 가지 못하게 하셨다고 합니다. 그때 갖고 있던 잘못된 인상과 선입견과 편견을 갖고 많은 분들이 스스로 성경 연구하지 아니한 채 목회자들의 말과 또 여러 가지 영향을 통해서 그런 잘못된 편견과 오해를 갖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을 넘기시면 특히 우리 어, 일요일교회를 준수하는 개신교회는 유난히 자신들과 조금만 달라도 좀 멀리하고 그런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자기 그, 그, 그들은 주일을 성수하는데 안식일을 성수하는 것에 대한 특별한 그 부분을 공격을 많이 했었습니다. 다음을 넘기시면 하지만 성경상 안식일은 당연히 예, 오늘 토요일이고요. 또 우리 교회는 그 안식일을 준수하고 특별히 그날을 거룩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다음을 넘기시면 그래서 재림교회는 이단이 아니며 건전한 신학을 가진 정통 기독교 복음주의 교단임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을 넘기시면 그 내용들을 연합 교회 연합신문, 개신교의 가장 큰 연합신문에 기사가 실렸는데요. 조금 어려운 말이지만 한번 들어보세요. 재림교회는 일반 개신교회와 차별되는 교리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 내용이 이단으로 규정할 만한 요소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다음 넘기시면요. 재림교회는 한국에서 발생한 신흥교단이 아니라 백오십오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세계화된 복음주의 기독교이기 때문에 그들에 대한 이단 여부를 한국의 어느 특정 교단이 자체적인 기준을 가지고 이단으로 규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기사를 냈고 그것을 확정했습니다. 또 이단이 아니라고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다음을 넘기시면 그들의 신학체계나 교리의 구조는 성경에 충실한 기반을 두고 있으며 일반 개신교 교리와 차별되는 부분에 대해서도 자체적으로 성경의 근거를 가지고 있음을 확인했다. 네, 이렇게 뭐 당연한 거지만 이렇게 어, 이런 오해가 부식이 됐고요. 여전히 이것을 알지 못하는 분들은 여러분들 보고 야, 왜 너네 토요일날 교회가 이상한 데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여러분 스스로가 이 성경에 대한 확실한 근거를 갖고 또 이런 내용을 갖고 있음을 알기 때문에 당당하시고 특별히 오해를 풀린 그것을 떠나서 우리는 진리를 갖고 있죠. 이 진리를 또 전할 수 있는 우리 페파 대원들이 되길 바라며 말씀 마치겠습니다.